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더니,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 이 사실을 요긴한 것 외에는 아무 짐도 성도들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성령과 우리가, 성령과 사도가, 성령과 교회가 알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만하기 짝이 없는 표현일 수 있죠. 감히 성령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성령의 뜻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알 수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알 수 있는 축복을 누리고 계시는지요? 온전한 일치와 연합이 아니라면 부부도 서로의 생각을 모르는데, 부부도 모르는데 어떻게 성령의 생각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정말 위험한 생각이고 또 잘못된 표현일 수 있고, 누가가 이 그것을 기록하면서 이의를 제기하고 그냥 그냥 우리는, 교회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이러면 비판받을 일도 없고, 이게 자연스러운 세상에 세상에서 이 정도의 겸손이라면 요긴한 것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이 말만으로도 은혜 받을 텐데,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뭐 순서가 뭐 우리와 성령은 뭐 이렇지 않아, 뭐 이런 것을 다 떠나서 어, 성령과 우리는 이 완전한 일치, 완전한 연합, 완전한 하나됨. 성령께서 모든 과정들을 주관하시면서 이것을 사도들에게, 교회에게 알려주신 거죠. 성령께서 알려주신 거죠. 성령께서 알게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성령과 우리는 알았노니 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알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겸손하고 이게 맞는 말일 것입니다. 맞는 말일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성령과 우리 공동으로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 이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성령께서 알려주셨다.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건데, 굉장한 확신이고 자신감이고 선포이고 고백이며 믿음이며 신뢰이며 하나님에 대한 존경이고 사랑이고 의지이고, 어쨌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규정하는 최고의 고백입니다. 성령과 우리라고 하는 이 고백은 이것보다 더한 날이, 더한 분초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사는 날들 동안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성령과 우리가 알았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편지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편지할 수 있다, 이렇게 기록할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 이렇게 기록할 수 있다. 그런 날들이 날마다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과 우리라고 하는 이 표현, 이 세상에서는 어떤, 어떤 종교가, 어떤 개인이, 어떤 단체가, 어떤 지도자가, 어떤 그룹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이것은, 그것은 그런 느낌이나, 그런 느낌이나 아니면 그런 기대나 이것은 가능해도 이렇게 확증하여서 이게, 이게 다시 말하면 존중하고 사랑하는 성령과 우리 보증의 의미가 있거든요. 증인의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강력한 보증이지만 교회가, 교회가 라고 하는 것이 탁월한 보증입니다. 근데 요즘 세상은 교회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탐탁지 않게 여기고, 그리고 껄끄럽게 여기고, 심지어는 교회가 라고 하면 적대감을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아, 마지막 때가 이를수록 사탄이 교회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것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방임하거나 아니면 방조하거나 놔두지 않다는 거죠. 무슨 일이라도 교회가 개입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아시지, 아시잖아요. 그냥 그 사회의 첨예한 이슈, 이슈가 되어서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어떤 말을 하려고 하면, 어떤, 어떤 행동을 취하면 사회는 대부분을 다 사회가 대부분을 다 다른 것을 다 뉴스화하고 뒤에다가 살짝 기독교의 선함은 얹혀놓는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렇게 온 세상이 바라보는 잣대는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날카롭죠. 그런데 교회만으로도 충분한 보증이고 확인이고 선포인데 성령과 우리라고 했습니다. 부부 공동 명의로 재산을 등록하는 거, 공동 명의로 하는 거, 이 공동 명의로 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에게도 이게 쉽지 않은 일이고 아주 특수한 케이스들이죠. 이게 요즘 많아지고는 있지만 재산에 대해서, 아파트 명의에 대해서 공동 명의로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존중이고 사랑이고 신뢰입니다.
그런데 그 둘이 하는 것은 성경에서는 증인의 숫자이고, 그것도 성령과 우리니 이것보다 더 완벽한 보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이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은 별표에 별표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완전한 보증이고 약속이고 기대입니다. 교회가 앞으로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한 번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강력한 증거거든요. 이게 보증 중에 보증입니다. 확증이고 공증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문서도 교회가, 교황이 이것을 보증해 준다, 나라가 보증해 준다는 것을 목매어 기다리잖아요. 안 그래요? 은행에 우리가 좀 실수해서 은행에 그 나쁜 사람, 어떤 사람이 이것을 어, 이 자기 착복하고 막 그래가지고 온통 거기에 뭐 만 명이 거기에 열, 투자를 했는데 원금을 하나도 못 받는다. 여러분, 그런 일이 지금도 있는데요. 바로 몇 주 전에도 있었잖아요. 그런 일도 인해서 그냥 온통 막 시위가 나고 그냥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적어도 나라가 반액이라도 보존해주면 정말 행복하겠습니다. 이게 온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대의 전부입니다. 백 퍼센트는 아닐지라도, 백 퍼센트는 못 받아도, 백 퍼센트는 못 받아도 그래도 한 반 정도라도 보존해주면 그래도 이, 이게 투자한 게 자기인데, 예. 자기가 투자한 거 아니에요. 속아서 투자했던, 알고 투자했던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라에서 반쯤 보장해 주는 것이, 보증해 주는 것이 이게 기대고 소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보증을 쓴다라고 하는 것을 안 합니다. 안, 안 하죠. 뭐 수천억이나 되는 그것을 왜, 왜 해줍니까? 그, 그 돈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해가지고 다음 정부 정권을 어, 확보할 수 있고 보, 보증할 수 있는데 이것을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해줍니까? 자기 책임인데, 민주주의 사회인데, 자기가 결정한 건데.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나라가 보증하기를 원하잖아요. 교회가 보증해 준다. 이게, 이게, 그래, 그래서, 어, 처음에는 좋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재산을 그냥 총회에다가 다, 어, 이거 가지고 나중에 불미스러운 일 안 생기게, 뭐 이거 가지고 주인이 누구냐 해가지고 법정 공방 가지 않도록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어, 나중에 이게 뭐 문제가 된 거죠. 총회에서 이게 그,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교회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교회가 좀, 어, 이런 교단 정책에 동조하지 못하겠다 해서 나오려고 하니까 교회 건물을 다 고스란히 빼앗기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교회 것은, 교회는 교단 거니까. 이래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가 지금 서구 사회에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 총회가 여자 목사 안수 주는 거, 이런, 이런, 이런 건강한 것은 뭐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동성애 목사 목회자를 인정하는, 동성애 목회자를 인정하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laughs> 우리가, 우리 교회가 아, 이게 시대의 대세인가 보다, 이게 시대의 대세인가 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하고 여러분 인정하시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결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유럽의 교회가 지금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동성애 차별금지법으로 해가지고 소수 성애자, 자기 성을 자기가 결정하는 게 그게 인권이다. 자기 성은 자기가 결정해야지 하나님이 왜 정해주냐. 자살? 자기가 결정해야지 자기 목숨인데 무슨 하나님이 목숨을 결정해 주느냐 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인데, 이게 교, 교단 차원에서 그것을 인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견딜 수 없어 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주의 백성들이 그런 정책에 따를 수 없잖아요. 나오는 과정에서 이게 문제가 돼서 지금 온 세상에 있는 교회들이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좋을 때는 좋았지만 힘들어질 때는 이게 문제가 돼서 발목을 잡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증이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지금 없어졌습니다. 제도, 제도 자체가. 보증 서가지고 그냥 빚더미에 앉아가지고 평생 친구를 원수가 되게 만드는 그런 일, 형제를, 가족을 원수가 되게 만들지 않도록 보증을 담당하는 그런 다른, 따로 기관을 그렇게 해가지고 한 개인이 평, 자기의 삶을 거기에다가 그냥 어, 상처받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과 우리라고 하는 말은 정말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확증해 주신다는 거예요. 보증해 주신다는 거예요. 요긴한 것 외에는 아무 짐도 지우지 마라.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명의로 그리고 교회의 명의로 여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결코 성령과 함께 이름을 올릴 만한 교회가 이 지상에 누가 있겠습니까? 한, 한 교회도 없습니다. 한 공동체도, 한 지도자도 없습니다. 어디가 감히 성령 하나님과 함께 공동 명의로 이름을 올린단 말입니까? 이름을 붙이는 것 자체도 사람이 감히 누구, 누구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그렇게 같이 붙여가지고 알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 오만한 것입니다. 안, 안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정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하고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과 나는 알았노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가정, 그런 자녀라면 그건 최고의 가정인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걸 원하십니다. 우리가 굉장히 오만한, 오만, 이, 이 말도 안 되는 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렇게 아멘하고 하는 거, 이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고 하나님 앞에 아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억만분의 일이라도 하나님의 끝자락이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모르죠. 이것은 불가능한 일인데, 황송하고 죄송스럽게 그지없는 일인데, 아모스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신다고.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지 않고는 결코 행하시지 않겠다. 아모스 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귀에 딱지가 붙도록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미리서 알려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망한다. 내가 의인 그 중에서 오십을 찾으면 내가 이 소돔과 고모라를 사하리라. 의인이 있다면, 의인이 있다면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셔서 대비케 하셨잖아요. 조카, 그 다음에 조카 며느리, 그리고 예비 조카, 예비 사위들, 뭐 딸들 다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잖아요. 뭐 아니 그 전에 노아에게 어떻게, 어떻게 하셨는데요? 이백 년이라고 하는 그 긴 기간 동안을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할 수 있도록 미리 알려주셨잖아요. 노아에게. 노아에게 알려주셨잖아요. 그렇게 알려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홍수 심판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이 기도할 수 있도록 미리 알려주셨다는 것이죠. 오늘 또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알려주십니다. 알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과 우리는 알았노니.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는 거죠. 징조와 신호를, 계시를, 사인을, 표적과 기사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바울은 그래서 나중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왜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을 왜 받았느냐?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알게 하려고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뭔지를 알 수 있도록, 다 이게 여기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지우지 아니하는 것, 정말 사랑이죠. 정말 정말 긍휼이고 정말 아름다운 교회잖아요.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 아, 교회가, 교회라는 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는 요긴한 것 외에는 다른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 이게 복 중에 복이죠. 교회, 우리가 교회 생활하니까, 우리가 신앙 생활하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니까, 아, 이건 마땅한 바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몰라서, 모르고 행하염으로 말미암아 상처받고 서로 힘들어하고 고통스럽지 아니하도록, 괴롭지 아니하도록, 마음이 혼란스럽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니까 이게 가장 큰 복이죠. 그런데 우리가 진짜 복이 뭐냐 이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알 수 있는 것, 이것은 세상의 영으로는 절대 모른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은혜뿐, 은혜로 주신 것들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하여서 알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이 그 말씀인데 그 앞절 두 절 전에 십 절에 보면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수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알려주십니다. 성령께서 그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죠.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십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기업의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성령께서 알게 해주신다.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편지했잖아요. 성령께서 그것을 알게, 지혜와 계시의 영께서 알게 해주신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특별하게 알아, 아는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세전에 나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 만세전에 나를 택하셨다는 걸 아는 거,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비밀을 알고 구원의 비밀을 알고 천국의 비밀을 알고 소망 중에 행하게 하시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그 이 장 십이 절 뒤에 뒤에 앞쪽에 두 절 전에는 성령께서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라고 하고 뒤절 뒤에는 육에 속한 사람은 모른다. <laughs> 육에 속한 사람은 알 수가 없다. 왜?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아는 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기뻐하잖아요. 우리가 소망 가운데 행하잖아요. 우리가 건강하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부요함을 누리잖아요. 천국의 그 왕성함에 우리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육에 속한 사람들은 그것들이 어리석게 보인다는 거예요. 어리석게 보여서 그런 것들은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일은 오직 영적으로만 분별할 수 있다. 바울은 그렇게 편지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긴한 것, 여기 요긴하다라고 하는 말 요즘 또 잘 안 씁니다. 요즘 요긴하다라고 하는 말, 기묘하다 뭐 이런 표현을 써도 이거 뒤집어 가지고 요 기묘, 요긴 요렇게 이렇게 쓰긴 해도 이것은 꼭 필요한 것. 반대는 뭘까요? 요긴한 것의 반대말, 사소한 것, 예. 필요 없는 것, 사소한 것, 불필요한 것, 꼭 필요하지 않은 것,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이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요긴한 것들이 뭔지를 안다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입니다. 요긴한 것이 뭔지를 아는 것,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것. 그래서 요긴한 것들로 인하여서 쌍방간에 서로 간에 믿음의 식구들이 연약한 지체를 위하여서 스스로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죠. 요긴한 것들을 외에는 아무 짐도 지우지 아니하는 스스로 자기의 자유를 제한하잖아요. 이러한 것처럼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자기의 그 무한한 자유를 바울이 말했잖아요. 내가 육고기라고 못 먹으며, 못 먹으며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라고 못 먹을 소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다 거룩해지는데 내가 무엇이든지 다 먹을 수 있지만 연약한 지체들 앞에서 나는 그들을 위하여서, 그들이 흔들리지 않기를 위하여서 평생에 안 먹을 수도 있다. 안 먹겠다. 입에 고기도 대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스스로의 자유를 제한하는, 요긴한 것 외에는 아무 짐도 지우지 아니하는 이 축복, 이게 바로 교회됨의 신비이고 교회됨의 자랑이고 교회됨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복을 하나님의 계시의 영을 통해서 알아서 성령과 우리라고 고백하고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